이것은 원숭이 속임수가 아니냐. 출시 하루 만에 9만 대가 팔렸다는 샤오미 전기차의 충격적인 영상이 공개되자 중국 내에서는 환불해달라며 난리가 났습니다. 지난달 31일 중국 복면신문 등 현지 매체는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한 운전자가 su7 시승 운전을 하던 도중 사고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베이블루 색상의 su7 차량이 코너를 돌다가 갑자기 균형을 잃고 도로 연석을 들이받았습니다. 샤오미 측은 사고 원인을 고객의 운전 미숙 탓으로 돌렸지만 누가 봐도 운전 미숙이 아니라 차량 결함으로 보였습니다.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이것이 만우절 쇼가 아니냐고 웃으며 말했지만 이것은 쇼가 아닌 진짜 충돌이었습니다. 또한 지난달 29일 중국 푸젠성 샤먼에서는 su7 차량이 연석에 부딪힌 뒤 휠이 찌그러지고 타이어가 펑크난 모습이 담긴 영상이 게재돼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앞서 지난 2월 3일에는 su7 차량이 앞에 있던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도 발생했는데 이 사고로 차량의 우측 헤드라이트와 범퍼가 심하게 파손됐습니다. 포르쉐의 타이칸을 빼닮았다고 해서 샤이칸이란 별명이 붙은 샤오미의 첫 전기차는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면서 엄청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중국 대표 전자업체 샤오미가 처음으로 선보인 전기차 SU7은 출시와 동시에 중국 소비자들의 주문이 몰리면서 차량 인도까지는 길게는 7개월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샤오미는 공식적으로 su7 자동차 주문량이 하루 8만 대를 초과하고 보증금 수익이 1억 위안에 달했다고 공식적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회오리 바람이 지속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취소 물결이 일었고 중국 종합 언론 보도에 따르면 충동 주문한 소비자 200여 명이 7일 이내 보증금 5천 위안을 돌려받을 수 없다고 불만을 토로했다고 했습니다. 주문한 이후에 취소 버튼을 누를 수 없게 잠궈놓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 SU7의 사고 영상이 올라오면서 이를 취소하려는 이들이 기하학적으로 늘어났으며 취소하지 못하게 막아놓았기에 지금 보증금을 받을 방법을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샤오미는 SU7을 발표하고서는 대륙의 기적이라 불리며 중국인들에게는 자랑으로 여겨졌습니다. 샤오미는 특히 애플과 비교되었는데 10년 동안 개발한 애플은 전기차를 포기했지만 샤오미는 3년 만에 전기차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만들었다는 것을 넘어 최고 스펙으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내놓았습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800km로 테슬라 모델 S보다 길고 10분 충전으로 390km 주행이 가능하며 레벨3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 샤오미 8 역시 탑재됐습니다. 그럼에도 가격은 기본 모델 4천만 원으로 모델 3에 비해 500만 원 이상 저렴했습니다. 최상위 모델 맥스는 5,600만 원으로 1억 5천만 원에 달하는 테슬라 모델 S의 반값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SU7의 가격이 공개되자 미국 경제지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은 공격적인 가격 책정이라고 평가하며 놀라기도 했습니다.
제일 먼저 샤오미 전기차 su7을 구입한 중국인들은 앞다투어 영상을 올렸는데 한 중국인은 su7 20분간 운전했는데 가장 독특한 운전 경험이었다며 거리에 나온 su7을 우러러보는 중국인들의 반응을 올렸습니다. 그는 마치 S7을 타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스타 대접을 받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어로 수치라고 발음되는 샤오미의 전기차는 말 그대로 대륙의 자랑이 아니라 대륙의 수치, 대륙의 실수였습니다. 실제 4천만 원밖에 안 되는 SU7은 800km를 간다고 했지만 500km밖에 안 가고 제로백도 2초대라 했지만 4초가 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차체 제어 장치도 없어 주행 중에 급제동을 걸면 물고기가 헤엄을 칠 때 꼬리가 흔들리는 fishtail 현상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4월 3일 일제히 배송이 시작된다고 했는데 지금 사고난 상황을 보면 조만간에 폭발 사고가 일어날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이제야 SU7의 실체를 알고 계약 취소율이 40%가 넘었다고 했는데 이마저도 취소를 못해서 나온 수치라고 했습니다. 중국의 네티즌들은 샤오미 전기차의 실체를 알고 이같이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방, 표절, 봉제 조립 문화의 만연은 중국 기술 산업 전체의 비극이 될 것이다. 정말 아무도 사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환불해주세요. 이 마케팅 수법은 정말 대중을 속입니다. 어떻게 감히 이걸 사냐? 당신은 정말 용감합니다. 계약금을 환불받을 수 있나요? 돈도 없는데 뭔데 보증금 환불도 안 되냐고. 절대로 샤오미를 사지 마세요. 자동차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속이려고 하시나요? 젊은 층을 위한 첫 번째 자동차를 평가받고 있는데 샤오미의 일부 주변 디자인 외에 이 샤오미 자동차의 핵심 기술이 담겨있는 걸까? 전통적인 명품 브랜드인 BBA, 캐딜락, 렉서스, 링컨 등 30만 위안에 이르지만 여전히 원시적인 구성을 갖고 있는 오래된 자동차 브랜드를 제쳐두고 새로운 파워 브랜드는 20만 위안이 넘지만 기능이 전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산 전기차가 무섭게 치고 올라온다면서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를 위협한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샤오미의 SU7은 중국 전기차의 성장을 가속화시킬 것이라고 했지만 그 실체를 드러내며 망작으로 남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 유럽연합의 집중 견제에도 지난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158만 대 전기차를 수출했습니다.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바탕으로 성장한 내수가 포화 상태에 이르자 BYD를 비롯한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해외로 값싸게 물건을 팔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동남아 1위 자동차 국가인 태국은 이미 중국산 전기차 점유율이 80%에 달하고 현대차가 공을 들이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도 중국산 전기차의 저가 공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중국은 인내에서 소형 전기차 에어 EV를 2,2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중국 체리 자동차는 전기 SUV 티고7을 3,200에서 4,100만 원에 판매합니다. 반면 현지 생산하는 아이오닉 5의 가격은 6,300에서 7,300만 원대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가성비를 앞세운 중국산 전기차의 국내 상륙도 우려했습니다. 유럽과 일본 시장에 아토스리아 돌핀 등 전략 차종을 수출하고 있는 BYD가 현재 한국 승용차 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중국차에 대한 인식은 최악인 것도 있지만 이번 샤오미 전기차 사고 장면을 보고서 국내 시장은 걱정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샤오미 전기차가 공개되자 끝내준다며 대단하다는 반응도 일부 있었는데 그 실체가 드러나자 지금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인기라고 하던데 진짜 폭발할 것 같다. 전기 자전거도 하루가 멀다 폭발하는데 뭔 핸폰 회사 따위가. 처음부터 이게 문제였고 불안했다. 목숨을 걸 순 없지. 이제 알았나. 중국산은 그냥 거르면 된다. 의심하는 것 자체가 호구, 사치다. 애플이 애플카를 포기한 이유가 여기 있다. 일각에서는 샤오미 전기차 때문에 한국의 전기차 시장이 위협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 한국의 한 기업이 중국에서 잘 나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DLENC는 선박 기자재 중소기업 탱크탱크와 세계 최초로 건물용 전기차 화재 진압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2일 밝혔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차량 위치로 진압 장비를 이동시킨 뒤 배터리팩에 구멍을 뚫고 물을 분사해 빠르게 진화하는 시스템입니다. 전기차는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 달리 화재가 발생하면 배터리 온도가 1000도 이상으로 급상승하는 열폭주 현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전기차에 탑재된 배터리는 보호팩으로 덮여 있어 일반적인 소화 약제로는 진압이 매우 까다로워 화재 진압에는 짧게는 1시간, 길게는 8시간까지 소요됩니다. DLNC가 개발한 건물용 전기차 화재 진압 시스템은 기존 방식과 달리 전기차 하부 천공 후 배터리 팩에 직접 물을 분사해 화재를 진압합니다. 진압 장비는 강력한 수압을 통해 터빈을 돌려 드릴을 작동시키는데 이 드릴은 별도의 전원 공급 없이 수압만으로 2분 안에 차체 하부와 배터리 팩의 구멍을 뚫고 물을 분사해 화재를 신속하게 진화합니다. 4천만 원짜리 세계 최고의 전기차를 3년 만에 만들었다고 자랑하는 샤오미는 중국 내에서 인기가 폭발했다고 했지만 정말로 폭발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분 만에 진화할 수 있는 한국 기술이 필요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